평소보다 일찍 문을 연 은주 씨의 카페.
이게 무슨 재료예요?
오늘 만드는 건 발효채소라는 식품인데 이거는 사람한테도 좋지만 강아지한테도 강력한 면역체계에 좋은 제품이거든요. 그 이제 이론도 설명하면서 이제 이런 재료들을 가지고 그 식품을 만드는 걸 이제 알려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다행히도 준비가 거의 끝날 때쯤 수강생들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유모차는 밖에 두셔도 되고 안에 두셔도 괜찮아요. <laughs>
반려견을 위한 원데이 클래스다 보니 반려견 손님들도 많이 왔네요.
재료를 저쪽으로 하나씩 놔주면 되겠다.
강아지들 발효야채 무료로 만드는 이벤트 한다고 해서 왔어요.
아, 그래요?
유산균도 들어있고 애들 소화에 되게 좋대요. 발효야채.
네, 이제 클래스 오늘 시작해 볼게요. 오늘 이런 발효채소 클래스에 와주셔서 감사하고, 이 클래스는 제가 요새 최근에 이제 개발했던 메뉴 중에 가장 이제 자랑스럽게 내놓았던 새 제품이었는데, 이게 실제로 판매도 되지만 사실 발효채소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작은 용량에. 근데 이제 이거를 제가 판매하는 것도 좋지만 가능하다면 집에서 이제 직접 만들어 보셔서 하는 것도 좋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들을 저희 레시피 그대로 이제 알려드리고,
독자적으로 개발했다는 은주 씨의 발효 채소 수업. 흔치 않은 기회에 전국 각지에서 수강생들이 모였는데요. 조금은 서툴러도 이 시간이 즐겁기만 합니다. 덕분에 반려견들도 즐거우니 일석이조네요.
이거는 첫 번째예요. 네, 개발된 지 얼마 안 된 제품인데 구매도 좋지만 저는 이제 클래스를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이런 좋은 거는 꼭 제일 알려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준비를 했고,
더 만들어서 주변에 친구 강아지 나눠줘야겠어요. 가져가 내 어깨를 갈아넣었어.
이거 남는 건 어떡하지?
우리 강아지가 먹어볼 음식을 먹어보는 건 반려견 공통점인가 봅니다.
다음 드릴 재료는 딜인데요. 딜은 네, 허브예요. 신경 안정이랑 구취 제거에 도움을 주고 소화기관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데 효과가 있어요. 실제로 물에 달여서 먹이기도 하고요.
이 허브가 바로 특별한 포인트인데요. 여러 시도를 통해 선택한 재료랍니다.
이 유산균의 경우에는 이 채소만 가지고는 지금 이 안에 발효를 시킬 근본이 없기 때문에 유산균을 직접 넣고 먹이가 되는 소금을 넣어서 같이 발효를 시켜줄 거예요.
유산균의 먹이가 소금이 되는 거예요?
네.
열심히 썰어놓은 재료에 유산균을 넣어 발효를 시키는데요.
괜찮아?
유산균이 골고루 스며들 수 있도록 잘 섞어주면 되는데요. 정말 정성이 많이 들어가네요.
이번 발효채소 클래스는 제가 처음으로 이제 오픈을 한번 해보고 테스트를 한번 거쳐본 건데 이렇게 레시피를 적나라하게 다 알려드린 첫 번째 클래스이기도 해요. 근데 손님들이 이 과정을 거치면서 제가 느꼈던 행복감과 같더라고요.
만든 발효 채소는 밀폐 용기에 잘 담아주는데요. 만들어 보니까 어떠세요?
재밌고 이거 발효되는 게 되게 기대돼요.
우리 어머니 강아지가 좋아할 것 같으세요?
네, 노견이라서 건강하게 이제 나이 들 수 있도록 해주려고요.
네. 음, 음,
아, <laughs> 칼질하는 걸 잘 못해서 좀 힘들었는데, 근데 이렇게 많이 만들고 2달 동안 먹일 수 있으니까 값진 노동이었다.
아, 네. 네.
<laughs>
무사히 원데이 클래스를 마친 기념으로 사진도 찰칵.
고맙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모두가 만족한 수업이었습니다.